안녕하세요. 저는 네덜란드에서 한국 음식을 소개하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루카스입니다. 네덜란드 사람인 제가 한식과 사랑에 빠졌다는 사실 여러분도 아시죠? 그런데 한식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한 가지를 꼭 알아야 해요. 바로 발효입니다. 발효는 네덜란드에서도 익숙한 개념이에요. 우리가 매일 먹는 치즈와 마시는 맥주, 그리고 겨울철에 자주 먹는 자우어크라우트 독일식 절임, 양배추가 모두 발효를 통해 만들어지니까요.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발효는 단순히 음식을 보존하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맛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과정이에요. 하지만 제가 한식을 접하면서 느낀 건 한국의 발효는 그 의미와 깊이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였어요. 제가 처음 김치를 맛본 건 네덜란드의 한 아시아 음식점에서였어요. 메뉴판에 한국의 전통 발효 채소라고 적힌 김치가 눈에 띄더군요. 발효 음식이라니 당연히 호기심이 생겼죠. 첫 한 입을 먹었을 때 솔직히 말하면 너무 강렬했어요. 매운맛, 새콤한 맛, 그리고 짠맛까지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어떤 음식과도 달랐거든요. 순간 이 음식이 정말로 발효 음식이라고? 라는 의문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강렬한 맛이 잊히지 않더군요. 며칠 후 저는 집 근처의 아시아 마트를 찾아가 김치를 사왔습니다. 집에서 밥과 함께 다시 먹어보니 이번엔 다르게 느껴졌어요. 신기하게도 처음엔 낯설었던 그 맛이 점점 더 중독성 있게 다가왔죠. 바로 이때부터 제가 발효 음식, 특히 한국의 발효 문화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네덜란드 사람으로서 발효 음식이 익숙해요. 하지만 한국의 발효 음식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제게 다가왔어요. 네덜란드의 발효는 주로 보존을 목적으로 하고 발효 과정에서의 맛의 변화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부수적인 요소로 여겨져요. 예를 들어 자우어크라우트는 신맛이 나도록 발효되지만 이는 단순히 채소를 오래 보관하기 위한 과정에서 생긴 결과물일 뿐이죠. 그런데 한국 발효 음식은 달랐어요. 김치, 된장, 고추장처럼 한국의 발효 음식은 단순히 보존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맛을 더 깊고 풍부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이에요. 이 점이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의 발효 음식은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김치와 된장에 대해 더 알아보던 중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한국에서는 발효가 단순한 조리 과정이 아니라 삶의 일부라는 점이에요. 한국의 가정집에는 발효 음식을 저장하는 특별한 공간이 있고 심지어 장독대라는 전통 도구가 아직도 사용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런 문화를 처음 봤을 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네덜란드에서 발효는 공장에서 통제된 환경에서 과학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자연 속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발효가 이루어지죠. 이를테면 장독대는 태양, 바람, 비 같은 자연의 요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발효가 진행되도록 돕는 전통적인 방식이에요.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이 방식이 너무도 신비롭게 느껴졌어요. 제가 한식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가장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는 왜 한식은 그렇게 맛이 풍부한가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때마다 저는 주저하지 않고 발효 덕분이에요 라고 대답하죠. 한식은 발효가 음식의 맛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된장은 단순한 양념이 아니에요. 발효를 통해 단백질이 분해되어 감칠맛이 극대화되죠. 고추장은 매운맛만 있는 게 아니라 발효 과정에서 생겨나는 달콤하고 깊은 맛이 있어요. 이런 요소들이 한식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요리로 만들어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발효 문화를 통해 한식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된 저는 발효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기술을 넘어 한국인의 철학과 삶의 태도를 보여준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발효가 기능적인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한국에서는 발효가 전통, 자연, 그리고 정성을 담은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이렇게 발효 문화를 접하면서 한국 음식이 가진 특별함과 한국인의 삶 속에 스며든 자연과 조화의 철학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한국 발효 문화와의 첫 만남 이야기입니다. 다음에는 제가 직접 한국으로 떠나 발효 음식의 비밀을 탐구한 이야기, 그리고 발효 음식을 통해 변화된 저의 시각에 대해 들려드릴게요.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는 인천공항에서부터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공항 내 레스토랑마다 김치가 기본 반찬으로 나오는 겁니다. 네덜란드에서는 발효 음식이 특정 상황에서만 제공되는 특별한 존재인데 한국에선 김치가 일상적으로 모든 식탁에 올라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단순히 발효하고 해서 보존된 채소 정도로 생각했던 김치가 이렇게 당당히 한 끼의 중심을 차지한다는 게 놀라웠죠. 피곤함도 잊은 채 저는 김치와 함께 나오는 된장찌개, 고추장, 비빔밥 같은 음식을 맛보며 첫 식사를 마쳤습니다. 입안에서 발효된 재료들이 서로 어우러지는 경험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그 다음 날 본격적으로 발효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경기도의 한 전통 마을로 향했습니다. 마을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장독대가 빼곡히 놓여있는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커다란 항아리들이 가지런히 놓여있는 모습은 단순한 조리 도구를 넘어 이곳 사람들에게 발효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상징 같았죠. 마을 주민들의 안내로 된장과 고추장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는데 그 과정은 단순한 요리법 이상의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된장을 만드는 첫 단계는 메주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삶은 콩을 반죽해 덩어리로 만든 뒤 건조시켜 곰팡이를 자연적으로 형성시키는 과정이었어요. 네덜란드의 치즈 제조 과정과 흡사하면서도 달랐던 점은 이 모든 과정이 과학적 장비 없이 자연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이었죠. 항아리에 메주와 소금물을 넣고 발효시키는 과정에서 주민들이 강조했던 건 자연의 흐름을 믿는 것이었습니다. 장독대의 햇볕과 바람이 잘 닿아야 하고 계절의 변화에 따라 발효 속도가 다르게 나타난다고 했죠. 김치를 만드는 과정 역시 큰 감명을 주었습니다. 마을의 어머니들이 모여 배추를 절이고 양념을 버무리는 모습을 지켜보며 직접 참여해보기도 했어요. 김치의 가장 놀라운 점은 그 다양성이었습니다. 각 가정마다 그리고 지역마다 김치의 맛이 다 다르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죠. 네덜란드의 자우어크라우트가 일정한 맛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김치는 개성과 창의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사람들끼리 주고받는 대화와 웃음은 발효 음식이 단지 음식을 넘어 문화와 공동체를 연결하는 매개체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발효 음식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놀라웠습니다. 김치의 풍부한 유산균은 소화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된장은 단백질 분해 과정에서 감칠맛과 건강한 효소를 생성한다고 했어요. 특히 발효 음식이 장 건강에 주는 긍정적인 효과는 유럽에서도 점차 관심을 끌고 있는 주제라 더욱 공감이 갔습니다. 저는 이때 발효 음식이 단순히 전통적인 방법이 아니라 현대 과학과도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을 깨달았어요. 마지막으로 고추장을 만드는 체험도 했는데 이 과정은 정말 매혹적이었습니다. 고춧가루, 메주가루, 찹쌀풀, 그리고 소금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하나의 풍부하고 강렬한 맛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지켜보며 직접 손을 담가볼 기회도 있었어요. 고추장은 단순히 매운 소스가 아니라 단맛, 짠맛, 그리고 감칠맛이 균형을 이루며 요리의 풍미를 더해주는 필수 요소였죠. 한국에서의 발효문화 체험은 새로운 음식을 경험하는 것을 넘어 발효 과정 자체에 담긴 철학과 자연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발효가 과학적이고 효율적으로 다뤄지는 기술의 일환이라면 한국에서는 발효가 전통, 공동체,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라는 큰 그림 속에서 완성된다는 점이 저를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된장과 간장이 발효되는 과정을 더 자세히 살펴보니 장독대는 그 자체로 자연의 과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지 주민들께서 말씀하시길 항아리는 단순히 발효를 담는 용기가 아니라 숨을 쉬는 생명체와 같다고 했어요. 장독대의 재질이 숨을 쉬듯 공기와 습기를 조절하며 발효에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며 항아리에 담긴 된장을 손으로 만져보았는데 뭔가 따뜻하고 생명력이 느껴지는 듯했어요. 발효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기다림의 예술이라는 설명이 새삼 와닿았습니다. 김치 체험 중에는 저와 같은 외국인 관광객도 있었는데 그중 프랑스에서 온 한 친구는 김치의 매운맛에 깜짝 놀라며 "이건 발효된 매운맛이야. 신기해" 라고 외쳤어요. 그러자 한국 어머니들께서 웃으시며 발효가 들어가면 매운맛도 부드럽게 변해요 라고 설명해 주셨죠. 이처럼 발효가 단순히 음식을 보존하거나 풍미를 추가하는데 그치지 않고 매운맛, 짠맛, 심지어 단맛까지 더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점은 한국 발효 문화만의 독특한 특징으로 느껴졌습니다. 고추장 체험을 할 때는 색다른 에피소드도 있었어요. 주민들께서 어린 시절에는 고추장을 만드는 날이 마치 명절처럼 느껴졌다고 하더군요. 온 가족이 모여 고추장을 만들고 조금 남겨둔 재료로 즉석에서 고추장, 양념장을 만들어 채소나 밥에 비벼 먹었다는 이야기를 듣고선 발효 음식이 단순한 조리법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날 따라 먹은 갓 만든 고추장 양념은 그야말로 잊을 수 없는 깊고 신선한 맛이었어요. 한국의 발효 문화는 자연, 기술, 철학, 그리고 공동체 정신이 결합된 독특한 세계였습니다. 발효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기다림과 정성으로 완성된 문화라는 점을 몸소 체험하며 발효 음식에 대한 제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에서 발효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한국 음식의 깊이와 철학에 감탄한 후 저는 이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자 발효 음식을 다양한 방식으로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기만 했던 것은 아니었어요. 발효 음식의 강렬한 맛과 향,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한 미묘한 차이가 가끔 저를 당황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갈등과 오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발효 음식의 진정한 매력을 깨닫게 되었죠. 하루는 한국 친구들과 함께 전통시장에 갔습니다. 시장은 그 자체로 흥미로웠어요. 각종 발효 음식들이 한눈에 펼쳐져 있었고 된장, 간장, 고추장이 항아리에 가득 담겨 있었죠. 시장 한쪽에서는 방금 만든 김치의 시식을 권유받았습니다. 김치를 한 입 먹었는데 이 김치가 제가 집에서 먹어본 것과는 전혀 다른 맛이더군요. 강렬한 매운맛과 짠맛에 잠시 숨을 멈출 정도였어요. 이건 너무 자극적이야. 한국 사람들은 이런 걸 매일 먹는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친구들은 웃으며 말했어요. 한국 김치는 지역마다 집집마다 다 맛이 달라. 강한 맛이 싫으면 덜 익힌 김치를 먹거나 다른 스타일의 김치를 찾아보면 돼. 그때 처음으로 김치가 단일한 음식이 아니라 엄청나게 다양한 변주를 가진 음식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강렬한 김치의 맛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했지만 그 과정에서 발효 음식이 얼마나 다채로운지 점점 더 흥미를 느꼈습니다. 또 다른 갈등은 된장찌개를 먹었을 때 발생했습니다. 된장은 제가 이전에 발효마을에서 배운 바로는 엄청난 정성과 시간이 들어간 음식이었죠. 그런데 식당에서 처음 된장찌개를 먹었을 때는 그 짠맛이 너무 강하게 느껴졌어요. 이건 내 입맛엔 너무 짜고 강해. 발효 음식이 꼭 건강하고 맛있는 건 아니잖아? 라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순간 한국 발효 음식에 대한 열정이 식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친구의 집에서 된장찌개를 다시 먹게 되었어요. 친구 어머니가 집에서 직접 담근 된장을 사용해 만든 찌개는 식당에서 먹었던 맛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짜기보다는 감칠맛이 도드라졌고 된장의 깊고 구수한 향이 국물에 녹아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친구에게 물었죠. 왜 맛이 이렇게 달라? 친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식당에서는 맛을 빨리 내기 위해 상업적인 된장을 많이 쓰지만 집에서는 오래 발효시킨 된장을 쓰거든. 그래서 맛이 더 부드럽고 풍부해. 그때 깨달았어요. 발효 음식의 진정한 가치는 시간이 만든 깊은 맛과 정성에서 나온다는 거요. 고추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엔 그 강렬한 맛과 농도 때문에 요리에 쉽게 쓰지 못했죠. 하지만 친구가 알려준 간단한 비빔밥 레시피를 따라해보며 고추장의 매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추장을 밥에 조금 넣고 참기름과 채소를 섞었더니 그 강렬했던 맛이 다른 재료들과 조화를 이루며 놀라운 풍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는 고추장이 단독으로는 너무 강하다고 느꼈지만 다른 재료들과 함께할 때는 음식 전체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마법 같은 재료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또 한 번의 특별한 경험은 막걸리를 처음 마셨을 때 일어났습니다. 막걸리는 발효로 만들어진 전통주로 그 자체로 한국의 발효 문화를 대표하는 음식이죠. 처음 막걸리를 마셨을 때는 쌀의 고소한 맛과 약간의 산미가 어우러진 맛이 너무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몇 잔을 마신 뒤 그 특유의 발효향이 점점 더 낯설게 다가왔어요. 이건 정말 좋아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그런데 다음 날 막걸리를 파전과 함께 마셔보라는 친구의 권유를 받아들였습니다. 파전의 짭조름하고 바삭한 맛이 막걸리와 어우러지면서 어제는 강렬하게 느껴졌던 발효향이 오히려 풍미의 일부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제야 발효 음식은 단독으로 즐길 수도 있지만 다른 음식들과의 조화를 통해 더욱 빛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한국 발효 음식과의 여정에서 저는 수많은 오해와 갈등을 겪었지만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발효 음식이 단순히 맛있는 음식 이상의 존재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발효 음식은 자연과 인간, 그리고 시간이 함께 만들어내는 하나의 예술이라는 점을 몸소 느낄 수 있었죠. 이제 저는 발효 음식을 단순히 경험하는 단계를 넘어 그 깊이를 이해하고 이를 통해 한국 문화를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발효 문화를 체험하며 김치, 된장, 고추장, 막걸리 같은 음식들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한 후 저는 발효 음식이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발효는 한국인들의 삶과 철학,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를 담고 있는 상징이었어요. 저는 이 깨달음을 가지고 한국을 떠난 후에도 제 일상에서 이를 실천하고 공유하고 싶다는 열망을 느꼈습니다. 네덜란드로 돌아온 첫날, 저는 김치를 직접 만들어 보기로 결심했어요. 한국에서 배운 김치 담그기 과정을 떠올리며 절인 배추와 양념을 준비했죠. 하지만 문제는 재료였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고춧가루와 젓갈 같은 한국식 재료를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결국 대체 재료로 비슷한 맛을 내려고 시도했지만 한국에서 먹었던 김치의 풍미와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실망했지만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발효 음식은 단순히 레시피를 따라 만든다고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환경, 그리고 사람의 손길까지 어우러져야 진정한 맛이 나온다는 점이었죠. 그 후 저는 네덜란드 친구들과 김치를 함께 담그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친구들은 처음에는 발효 음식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김치는 너무 매운 음식 아니야? 발효된 음식이라면 냄새가 강하지 않을까라는 질문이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김치를 담그는 과정을 함께 하면서 친구들은 발효의 매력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양념을 배추에 골고루 바르는 과정에서 이게 정말 재미있다는 반응이 많았어요. 한 친구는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음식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만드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경험이야. 제가 만든 김치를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며 그들이 보여준 반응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대부분 처음엔 김치의 강렬한 맛에 놀랐지만 몇 입 더 먹은 후에는 이 맛이 계속 생각날 것 같다며 추가로 가져가고 싶다고 말했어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발효 음식이 단순히 한국의 전통 음식이 아니라 세계 어디서나 사람들을 연결시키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실감했습니다. 또한 발효 음식을 제 유튜브 채널에서 공격적으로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찍어온 영상들과 함께 발효 음식의 역사와 효능, 그리고 만드는 방법을 공유했죠. 예상치 못하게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다른 유럽 국가에서도 많은 관심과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김치는 장 건강에 정말 좋나요? 된장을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막걸리는 유럽에서도 만들 수 있나요?
같은 질문들이었죠. 이런 관심을 통해 한국 발효 문화가 단순히 음식의 경계를 넘어 건강과 웰빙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발효 음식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동안 저는 개인적으로도 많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가 주류를 이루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발효 음식을 일상적으로 섭취하면서 제 식습관은 물론 건강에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유산균이 풍부한 김치를 먹으면서 소화가 더 편해졌고 된장국이나 고추장, 비빔밥 같은 음식을 만들어 먹으며 자연스럽게 신선한 재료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발효 음식은 저에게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또한 발효 문화를 통해 한국의 철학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것은 단지 음식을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자연과 사람의 조화, 그리고 기다림의 미학이었어요. 발효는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지만 그만큼 깊고 풍부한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이는 한국인의 생활 철학과도 연결되어 있었죠. 느리지만 정성스러운 노력으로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저는 이 철학을 제 삶에 적용하며 일을 할 때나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도 더 인내심과 신뢰를 갖게 되었습니다. 발효 음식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통해 저는 네덜란드에서 작은 변화를 일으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에서 발효 음식 워크숍을 열고 사람들에게 김치, 된장, 고추장 같은 한국 발효 음식을 소개하며 그 매력을 알리고 있어요. 처음엔 단순히 재미로 시작한 프로젝트였지만 참가자들이 발효 음식을 통해 나도 한국 문화를 더 알고 싶다는 말을 할 때마다 큰 보람을 느낍니다. 발효 문화를 경험하며 저는 한국이 가진 놀라운 가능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발효 음식은 한국만의 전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줄 수 있는 글로벌한 매력의 음식이라는 점이에요. 김치나 된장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전통 음식이 아니라 세계가 사랑할 수 있는 웰빙 푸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발효 음식은 단순히 먹는 음식을 넘어 사람들과 문화를 연결하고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발효 음식을 만들어 보거나 경험해 보세요. 한국 발효 문화를 알게 되면 여러분의 식탁과 삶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이제 저는 발효 음식의 매력을 알리는 유튜버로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문화를 소개하려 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여정에 동참해 주세요. 발효 음식을 통해 더 나은 삶을 함께 만들어가요.